좋은 아침입니다. 십일월 이십이일. 오늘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지 못해서 오늘은 그냥 아파트 집 주변에 이렇게 산책을 하고 있다가 낙엽이 이렇게 쌓여 있는데 이 낙엽 좀 보세요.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? 자기의 소명을 다하고 이렇게 떨어진 낙엽들. 소리 들어보실래요? 색깔 좀 봐. 초록도 있어. 너무 예쁘다. 음. 아, 예뻐. 왜 이렇게 예뻐? 이렇게 낙엽들을 보면서 마음을 잠시 차분하게 해주고 있습니다. 예쁘죠? 자, 다들 좋은 아침을 보내고 계신가요? 요 낙엽이 요 나무구나. 아이고 이뻐라. 오늘 하늘 참 청량하군요. 아, 눈부셔. 아이, 눈부셔. 어, 잠깐 여기 앉을까? 어, 낮은 곳을 보고 평범한 것들을 바라보면서 감사한 생각에 젖어 있으면 두려운 생각들이 사라진다. <clears throat> 인생은 왜 이렇게 괴로울까요? 왜 온통 실패투성이고 왜 이렇게 하는 일이 잘 안 되고 그럴까요? <clears throat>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좀 있습니다. 네, 저도 뭐 이렇게 뭐 막 하는 일마다 막, 막 잘 되고 그런 거는 없는데 그냥 음, 나에게 주어진 일, 어떻게 하면 이 일을 잘할까 그냥 만족하면서 사는 거거든요. 특별한 것 없이. 근데 그게 참 어렵죠. 맞아요. 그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아, 어떤 상황에 어떤 궁지에 내가 몰려 있어도 내 안에서 선생님 스승처럼 그래, 괜찮아. 그래도 지금 잘하고 있잖아. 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그 지혜가 내 안에 늘 충만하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도 그거 바라거든요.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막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고 괴롭지 않았으면 좋겠고 좀 지혜롭게 생각하고 판단했으면 좋겠고 뭐 이런 바람들이 스스로에게 있잖아요. 늘 부족하다고 느끼는 나 자신. 우리는 늘 부족하고 늘 뭔가 좀 아쉽고 막 그래요. 나 자신이 그렇게 생각이 들 때가 있지만 또 반대로 동전을 확 뒤집어 버리면은 그래도 잘하고 있는데 나 되게 잘 살고 있는데 꽤, 꽤 멋진 놈인데 어, 그런 생각들을 하면 순간 기분이 엄청 위로가 된다는 거죠. 엄청 기분이 바뀌어요. 그러니 틈틈이 낮은 곳을 보고 어, 아주 작은 것에서 감사함을 느낄 수 있고 지금 내가 누리는 이 모든 것들은 이미 충만함으로 가득하고 그리고 내 안에는 늘 빛으로 가득한 그 무언가로 항상 아름답게 빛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지금 제가 이 말을 하면서도 지금 저에게, 제 영혼에게 그런 말을 해주고 있는 것 같은 그 심리적인 편안함이 느껴져요. 그러니 조용히 묵상이나 이렇게 명상 같은 것들을 통해서 아니면 걸으면서 자연에 머물렀다가 스스로에게 그런 속삭임을 주는 것, 저는 그게 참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. 내 영혼과 소통할 수 있는 시간 있잖아요. 그런 거 어, 보여주는 거에 현혹되지 않게끔. 우리 그것 때문에 상당히 괴롭잖아요. 음, 보이는 거, 권력, 돈, 뭐 화려한 어, 몸이나 뭐 멋진 몸과 얼굴, 뭐 좋은 집, 뭐 이런 것들, 그 화려한 것들에게 우리는 항상 마음이 뺏긴다는 거죠. 그러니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을 보는 거는 어, 내면의 부유함으로 가는 첫 번째 도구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긍정확언을 하고 하루를 저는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. 요즘에는 이렇게 얼굴 없이 하는 것도 참 좋네요. 이거는 어차피 저의 개인 소장이기 때문에 어, 그래도 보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는 정말 신기한 것 같습니다. 삶을 살아가면서 뭐 저도 그렇고 보는 당신도 그렇고 다 힘들고 외롭고 때로는 두렵고 이런 다양한 감정들이 있지만 그래도 누군가와 나눌 수 있다라는 거, 그건 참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자, 긍정확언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나는 백억 자산의 재력가가 되어서 불우한 아동을 위해서 기부했다. 나는 이십사 년 연말 남편 만나 이십오 년 결혼해 사랑하는 딸을 만났다. 나는 이십팔 년 나의 첫 도서 에세이를 출간하고 요가와 보석업계의 주목을 끌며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다. 나는 수많은 사람들의 내면의 보석을 찾아주는 수행자가 됐다. 나는 마음 치유 보석으로 성공한 삶을 살고 우울증 치료에 기부했다. 나는 이천삼십 년 삼청동 어, 오 층 건물 사서 요가 순례길을 형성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요가를 전파하며 가치 있는 삶을 살았다. 나는 이십사 년 연말 송년 파티를 기부 바자회를 가지며 뜻깊은 시간을 선생님들과 함께 누렸다. 나는 내가 하는 일을 진심으로 사랑했다. 나는 이 세상에 마음 치유로 많은 사람들에게 영혼을 구원하듯 역량을 펼치고 이 삶을 떠났다. 나는 이미 성공했다. 나는 내가 원하는 그 모든 것들을 이미 이뤘다. 나는 기적이다. 나는 존재 그 자체이며 우주의 한 일부분으로서 선한 영향력을 이 세상에 전파하며 전파하며 누군가에게 마음속에 작은 빛이 되어 아름다운 이 지구에, 아름다운 이 지구에 우리는 살고 있다라고 한마음으로 늘 외치며 행복한 삶을 살았다. 가치 있는 삶을 살았다. 나는 해냈다. 나는 이미 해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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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도 할 수 있다. 당신도 할 수 있다. 당신 할 수 있습니다. 일어나세요. 나가서 움직여요. 그냥 나가서 걸어요. 산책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오늘도 당신은 빛이 나고 있습니다. 그 빛은 창문을 열고 문을 열고 나가야만 빛이 더 확산합니다. 나가십시오. 오늘도 이 햇볕 아래 아, 따뜻해. 빛나시길요. 행복하세요. 행복합니다. 안녕.